여의나루 잠깐 볼일 보러 왔습니다. 퇴사하고 백수면 안 좋은 점, 불안하다. 항상 불안합니다. 이거 이대로 계속 살아도 되나? 약간 걱정이 많이 들죠. 특히나 오늘처럼 월요일인데 여의도 여기 왔잖아요. 그러면 다들 한창 일하고 있는 회사원들이 많은데 나 혼자 이렇게 여유롭게 다닐 수 있는 게 느낌이 매우 이상하다. 두 번째로는 잔액이 없습니다. 잔액이. 평상시에는 제가 통장 관리를 해서 월급이 들어오면 그래도 한 50만 원 정도는 예비금으로 항상 있었는데 돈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잔액이 없어. 이게 좀 걱정이다. 아, 그래도 날씨도 좋고 이렇게 항상 걱정만 하면 뭐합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지. 아, 오늘 유튜브 올릴 거 없으니까 이걸로 올려야겠다.
좋지.
너무 좋네요.
날씨가 너무 좋아.
여기 한강 너무 오래간만에 온다. 야, 좋다. 한강 한번 와봤습니다. 한강 진짜 오래간만에 온다. 아까 전에는 지인들 만나서 잠깐 구경을 못했는데 요즘 한강 근황 한번 볼까? 예전에는 여기 오면 주말에 치킨 전단지만 한 20장 줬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산하네요. 평일이라서 그런지. 여기 좌측으로는 탕후루 탕탕후루 있고 솥뚜껑 떡볶이, 해물파전, 김치전, 꼬마김밥 이런 것도 많습니다. 근데 다 장사는 안 하고 있고 한적합니다. 월요일 오후에 이렇게 놀 수 있는 백수가 개꿀이다. 저기 자전거 타는 사람도 있고 좋습니다. 지금이 딱 놀러 다니기 좋을 날씨죠? 낮에는 반팔만 입어도 충분하다. 어우, 좋다. 돗자리랑 텐트 담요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돗자리 3,000원. 나쁘지 않네요. 생과일 주스, 슬러시, 아이스크림 이런 것도 팔고요. 아무래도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놀러 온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잠깐 여기 주변만 한 바퀴 돌아보고 갈게요. 예전에는 여기 돗자리 앉아가지고 치킨 시키면은 막 알아서 온 것 같은데 그때는 자리를 어떻게 해서 왔는지 모르겠네. 그냥 그렇네요. 이런 데는 커플끼리 와야 제맛이지 뭐 저 혼자 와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머리 왜 이래. 여기를 뛰려면은 근데 여기 근처에 집을 살아야 되니까 러닝이 가장 비싼 종목이 맞습니다. 백수의 단점이 사실 돈이 어느 정도 좀 있으면 단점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도 적게 받고. 그 대신에 자기 관리를 잘 못하면 이게 자는 시간이 계속 불규칙해지다 보니까 저도 요즘에 자는 시간이 막 12시 넘겨서 자주 자고 있거든요. 예전에 직장 다닐 때는 보통 9시에서 10시 사이에 잤습니다. 그렇게 자고 새벽에 5시에 항상 일어나서 블로그 포스팅하고 유튜브 영상 촬영하고 제가 업로드까지 하고 출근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완전 그런 패턴이 지금 엉망이 됐다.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개발이나 그런 관리가 철저하다 하더라도 뭔가의 압박감이 없다 보니까 매일 똑같은 주기로 뭘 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날 수 없다는 게 이게 제일 큰 단점인 것 같아요. 물론 마음먹으면 여러 동호회나 모임 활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을 만날지도 모르고, 그리고 회사처럼 이렇게 잘 아는 사람들을 새로 만나기 힘들다. 그러면 뭔가 취미적으로나 만나거나 아니면 직업적으로 또 만나야 되는데, 그렇다 해서 지금 애매한 백수로 누구를 만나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사람을 만날 기회가 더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누구를 새로 만나서 친해지는 것도 어렵고, 그나마 저는 이렇게 하루에 한 번 유튜브라도 찍는다고 말은 하는데 이 영상을 만약에 안 찍는다? 그러면 하루 종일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습니다. 회사를 다닐 때는 그 생각을 많이 했죠. 아, 나 퇴사하고 나서 진짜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것만큼만 해도 성공하겠다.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미친 듯이 우리는 회사 사무실에 앉아서 일을 하잖아요. 하루 8시간? 풀로 이거 일하면은 블로그 뭐 하루에 한 20보 30보도 할 수 있고, 유튜브 영상, 인스타, 스레드, 뭐 틱톡 다 할 수 있다. 자신감이 넘쳤는데 하루에 포스팅 한 개 하는 것도 왜 이렇게 힘드냐. 영상 하나 찍는 것도 버벅대고, 뭔가 일에 대한 능률이 조금 떨어진다. 효율이 떨어지죠. 옆에서 팀장님이 이거 며칠까지 해와 이런 것도 없고, 뭐 안 하면 안 해도 되고 하면 하는 거고, 근데 또 한다고 해서 돈을 막 주는 것도 아니야. 성과가 있는 그런 것도 아니다 보니까 이게 힘들다. 역시 사람이란 어느 정도의 그 압박감이나 통제가 있어야지 기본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내가 보기 싫은, 꼴 보기 싫은 인간들 더 이상 볼 일 없고 연락할 일이 없다. 그거는 정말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예전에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게 뭐냐면, 내가 이렇게 퇴사를 하면 그 상대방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뭐냐면, 아, 이거 다른 사람들이 날 퇴사하면 어떻게 볼까, 그런 식으로 좀 안 좋게 보진 않을까 고민을 했는데 다 필요 없다. 진짜 이거는 어차피 내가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잘 살든 못 살든 누가 욕을 하든 말든 그냥 내 주관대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인생에 정답은 없습니다. 뭐 직장 남아있는 사람들은 열심히 직장인으로 돈 벌고 그렇게 일을 하는 거고, 또 퇴사를 한 사람들은 뭐 이직을 하거나 프리랜서나 본인 사업을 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다. 결국 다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뭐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자기가 후회하지 않으면 된다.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했다 뭐 이렇게 판단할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하루하루 우리는 열심히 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일부는 저한테 지인들이 너 부럽다, 야 너 유튜브도 잘하고 뭐 블로그도 이렇게 잘하고 하는데, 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고요. 뭐 그렇다고 수익이 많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이제 100만 원 남짓 벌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고정적인 직장인에서의 삶을 어쨌건 이제 탈피를 했고, 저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뭐 망할 수도 있지만 변수가 더 많아졌잖아요. 직장인으로 다니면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한계도 정해져 있고 변수가 적어지는데, 지금은 내 한계가 없다. 어떤 걸 해도 상관없고 그 누가 뭐라 하지도 않기 때문에 좀 자신감도 생기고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도 뻘짓거리 영상이랑 뻘소리 한 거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제도 제가 그냥 쓸데없는 얘기 했는데 2,000명 가까이 <laughs> 봐주셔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뭐 가족보다 목소리를 더 많이 들어서 이제 친근하다. 아이 뭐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대로 가겠습니다. 뭐 브이로그를 하든 뭘 하든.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